음, 조신아, the following contest is scheduled for one fall, fo. making his way to the ring from Korea. We're oh, Buynet. Buynet. boy, we're in for a treat -time. 어 멋있어 멋있어 진짜 펠트인 것 같아. <laughs> 좋아 이제 장갑이트가 더 강해졌어. 가자. 아, 체기. <laughs> <제길. 웃음> 역시 샘이진 <세미제이> 강자였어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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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핑이 저번에 점핑이로 <laughs> <싱글> 원. o n a 아이고야요 j a c 아우 자꾸 저거에 당하네. 아이고. 그렇지 워드라이프지 경제 <laughs> <병제> 수입. 커버원 <laughs> 제길. 한번더 병시. 아. 평수위비 실패. 강력하아왜 때려? 왜 때려? 쟤 정말. My God, his body's been through hell and his ribs have bore the brunt of the attack. And I hope we can get a d c That's a precaution. Damaged ribs like that can make it hard t 자 회복 좀 하고. 일어나면 잡고 목잡고 슈플렉스 사장님 점원 우우우우 공중기로 가야겠다 가다 캐치 토네이도 T 디티예 <놀라> yeah. 그리고 t 사장님에게 바치는 t h a 기술. only <불점이> 올라갑니다 아야, 아야, c o n 야 but it's g 뭐, i 뭐, g 뭐, o be felt t o m 아야 r o 야야 o o d 이 v e n 어. 어. 사리 걸기. 자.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그리고 어도도. 스프링월드 선은 좋네. 경터너. 그 아이고. 아야 암브레이커 어이쿠 뭐지 뭘 하려는거야 도도도도도도 토네이도 디디티젠장 과연 테크니션이다 어 천천히 맞아 천천히 다음 경기부터 틀면 되지 피했음 아오도도 오도도, 오도도 어디를잡는 건지 모르겠지만 턱이 끌려온다. 그리고 요라 <laughs> 간다 철컹철컹 우 그래 공이 서울 그리고 로프액션도 못하는 병재 이걸로 끝낸다 원투 아아아아 까비까비 이럴수가 아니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블루 서는안 돼! 불 하지만 볼 돼! 불러서는 안 돼! 불러서안 돼! 불러 주시오한번 더! 캬. 센턴 커버! 원! 투! 빌어먹을. 쟤, 젠장. 밖으로 나가버리고. 탑로프에 올라가고 싶지만. 고소공포증이 있다네 그래, 서 대기 중. 아니, 올라와. 델려와 보안과. 델와, 보안과. 델 t t

와, 씨! 졸라 아파잖아! 에라이씨! 장할 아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야야 이거 이거 이이 자, 마무리 준비! 마무리 준비! 마무리 준비! 마무리 준비! 푸우 음식물 쓰레기. 이걸로 끝내자. 끝! 원, 투, 아오! 그렇다면 이제 남 것은 남 것은 피셔 남 것은 피셔 남 것은 피셔 뭐야? 뭐야? 야 뭐야 이게? 어, 갑자야 아, 뭐였지? 방럼 뭐야? 뭐였어 이게? 이게 뭐야? 내 피셔 어디갔어? 내 피셔 어디갔어? <laughs> 뭐 일단 보호가 다 있어. 내왜왜내 피셔는 내, 왜, 왜내 피셔 내 나도망가지 도망가지. 어우씨 도망가야지! 빨리, 말도 안 돼, 어떻게. 와, 말도 안 돼. 칵, 칵, 가까이 오지 마! 칵, 가까이 오지 마! 자, 뭔지 모르지만, 별점이 5점이 됐어요. 안 돼! 제기랄! 거기 누구 있어? 내 생각에 타세운이 꿈인지 같은데? 아! oh he's too good inside the ring to be out on the floor for long I don't agree with you King uh. oh this shot down down here's a cover a lot of force it. oh what a shot. 아 살았다. 제발 으! 다아아아아아 후후! 좋 끝내자! 빨리 끝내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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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잇! 야야야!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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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안돼! 안돼! 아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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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살았다! 와 살았어 와오 살았어. 오 살았어. 와. 아유이 분솔트라니. 제기. 칠수 없다. 아이아 진짜. 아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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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망가 도망가, 도망가, 빨리 도망가, 도망가, 자 제발 도망가, 자 제발 빨리 스도미너 보존 스도미너보존가먹망가스망미너보존먹 빨리 아 <목소리> 빨리. 빨리. <목소리> 아이고, 장군 멍구, 멍군동님. 결품안하고 맞습니다. 1초라도 안 본다면 스티커도 고마워요공철공 6-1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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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, 대박. 탑노푸로못올라간게 <laughs> 원, 투! 아, 씨. 왜 아, 씨. 왜 이렇게 가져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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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 아, 씨. 이렇 아, 씨. 왜 그렇다면, 그렇다면, 점핑니, 이걸로 끝낸다, 이걸로 끝낸다, 이러면, 저번에 이걸로 끝내서, 이걸로 끝낸다, 이걸로 이겼다고, 아하, 히히, 쟤, <laughs> 쟤. 아, 씨. 오예. 할수 없지. 역시, 스완턴! 스완턴 병아! 어째서냐! 어, 아! 안 돼, 안 돼! 로프, 로프! 슈퍼, 로프 잡았어! 로프 잡았어! 나 로프 잡았어! 나 로프 잡았어! 로프 잡았어! 아유, 안 돼! 이티라니 제기랄! 와! 아! 등짝킥을! 제기랄! 안 돼! 안 돼! 이대로 끝날 수 없다! 좋았어. 한번더 다리 걸기. 어 가벼워 뒤봐. 어딜? 어디 잡아. 아! 저놈의 반격기 진짜 와. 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별 다섯 개 뽑았다 말이야. 이겨야 돼. 이겨야 돼. 째자. <목소리> <젠장>. 좋았어. <목소리> 한번 더! 철컹, 철컹! 제로투 인도 서울. 태사자 인도 하우스. 이길 수 있어! 이길 수 있다고! 이제는 이길 수 있다! 이제는 이길 수 있다! 커버! 원, 투, 승리! 승리의 테마를 울려라!